봐. 왼발, 왼발, 이쪽 봐, 이쪽 봐. 출발 그대로 가지. 왼발, 계속 가, 계속 가, 계속 가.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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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 그렇지. 또 왼발, 이쪽 봐, 이쪽 봐. 왼발, 이쪽으로 와야 돼. 이쪽으로. 그렇지. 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왼발, 왼발, 왼발. 멀리 봐, 멀리 봐, 멀리 봐. 왼발. 하나, 둘, 이쪽 보고, 이쪽 보고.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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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봐. 왼발, 왼발, 이쪽 봐. 하나, 둘, 발. 자, 왼쪽 보고. 그쪽, 그 공간 봐야지, 공간. 공간, 알지, 공간. 자, 왼쪽 공간 보면서. 그렇지, 원, 그 정도 크기 좋아. 자, 이쪽 보고, 이쪽 공간 보면서 어디로 가야 네가 안전하게 가겠는가 봐. 왼발. 자, 한 바퀴 더. 그럼 세 바퀴 되는 거야. 또 왼발, 왼발. 왼쪽 공간 봐야지, 왼쪽 공간. 자, 멀리 가고, 그렇지. 그렇지. 또 한 바퀴 더 욕심을 내야 돼. 욕심을 내. 욕심을 내봐. 옳지, 옳지, 옳지. 그렇지, 그렇지. 왼쪽 보고, 왼쪽 보고. 아우, 너무 잘했어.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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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 잘 살렸어. 잘 살렸어. 잘했어. 또 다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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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 멀리 봐, 멀리 봐. 왼발. 여섯 바퀴째야, 지금. 왼발, 왼발, 왼발. 멀리 봐, 멀리 봐. 작은 운도 잘 돌고 있어, 지금. 왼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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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발. 일곱 바퀴째야. 왼발. 잘 살려. 또 왼쪽 봐. 왼쪽 봐. 오, 잘했어.
조금 도와줘야 돼. 크게 돌고. 천천히 가라는 게 아니야. 천천히 가라는 게 아니야. 얼른 가.